지금 대한민국은 국가 체제 붕괴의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정원 대공수사권을 박탈하고 군 기무사를 해체해 방첩 기능을 마비시키더니 간첩법 개정을 뭉개고 급기야 국가보안법 폐지까지 주장하고 나섰으며, 부패 권력을 감시했던 검찰에게 보복이라도 하듯 검찰을 무력화하더니 공수처를 만들어 무소불위의 권한을 가진 권력의 흥신소로 만들었고, 문재인 정부의 안보기밀 유출 사실, 태양광 비리와 새만금 비리, 선관위의 집단적 채용 비리에 밝혀냈던 감사원의 권한까지 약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제거하고자 다수당의 입법 폭거로 방통위를 없애버리는 짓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온갖 전과자가 행정부와 입법부를 장악하더니 검찰이 거슬리니 검찰을 없애고 방통위가 거슬리니 방통위를 없애는 안하무인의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